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알레입니다. 오늘은 악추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악추피가 뭐냐면 일단 카드 보관함을 열게 되면 도감 탭이 있는데요. 효과 구분을 보시면 악마 계열 피해량 증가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악마 계열 피해량 증가가 악추피고요. 악마 추가 피해라고 해서 악추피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어떻게 올리냐면 카드를 모아서 각성을 해주게 되면은 이만큼 피해량이 오르는 거거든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현재 있는 레이드, 군단장 레이드 전부 악마 계열이기 때문에 악추피를 올리게 되면 이제 클리어 하시는데 좀 더 수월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원정대 공유기 때문에 한 번만 올리시면 되고요. 여기서 근데 주의하실 점은 초반에 이제 악추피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카드 경험치와 실링이 좀 많이 빨리기 때문에 나중에 세구빛을 18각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올릴 때 좀 카드 경험치가 모자르거나 실링이 모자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악추피를 올리는 타이밍은 세구 18을 올리고 난 후가 제일 적당하다고 보고요. 그때를 추천드립니다. 세구 18에서 세구 30을 올리는 데까지는 짧게는 몇 달, 뭐 길게는 1년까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세구 18을 올리신 후에 악추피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